이 부에는 산업 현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우리나라 액체수소 현황에 대해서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그걸 뭐 제가 말씀드리면 일단 뭐 기사에 많이 이제 최근에 났기 때문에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제 뭐 에스케이에서 인천을 베이스로 해서 액화수소를 이십삼 년 칠월부터 만들겠다. 하루에 한 구십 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효성이 울산을 베이스로 해서 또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한 삼십 톤 정도, 삼십오 톤 정도를 하루에 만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두산이 창원을 베이스로 해서 뭐 하루에 한 오 톤 정도를 만들 것 같아요. 대충 다 합해보면은 한 백삼십 톤 정도가 됩니다. 앞으로 이 년 후 정도 되면은 우리나라가 하루에 백삼십 톤 정도의 이제 액화수소를 만들게 되는데, 이 양이 어느 정도 되는 양이냐면 지금 현재 미국이 액화수소 플랜트를 전 세계에서 제-, 당연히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게 한 이백칠십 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미국의 반 정도의 액화수소를 만드는 거니까 대단한 투자를 하는 거죠, 우리나라도. 어, 굉장히 우리, 우리나라의 신산업이 될 것 같은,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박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양이 좀 중요한 그 이슈 중에 하나고, 그리고 어, 하나의 그 수소액화 플랜트가 얼마만한 양을 만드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에스케이가 한 구십 톤에서 백 톤 정도를 만들 예정이고, 그 효성이 한 삼십에서 삼십오 톤 정도를 만들 예정이고, 창원에서 오 톤 정도를 만들 예정인데, 이걸 좀 내부적으로 좀 더 들여다보면은 에스케이는 한 삼십오 톤 정도, 그러니까 삼, 삼십 톤 per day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삼십 톤 정도를 만들 수 있는 액화 플랜트예요. 이런 거를 한 삼 기 정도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러니까는 삼십 톤이 세 개니까 한 구십 톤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어, 그 효성도 마찬가지로 한 삼십 톤에서 삼십오 톤 정도 되는 하루에 그 정도 되는 액화 플랜트를 만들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원이 제일 먼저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해가지고 오 톤 per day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창원시 분들이 들으면 좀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사실이니까. 물론 수소액화 플랜트를 우리나라 최초로 뭐 시도를 했다는 점에서는 뭐 어떤 그 이 이름을 적을 수 있겠죠. 하지만 앞으로 액체수소 시장에서 이런 거죠. 어, 창원에서 만드는 액체수소는 예를 들어서 킬로그램당 뭐 오천 원인데 울산, 저기 효성에서 만드는, 울산이나 인천에서 만드는 수소값은 사천 원인 거예요. 왜 그러냐? 오 톤 per day에서 만드는 수소의 단가하고 삼십 톤 per day에서 만드는 수소 단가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규모의 경제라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건데, 그래서 어, 창원에서 만드는 액체 수소는 안타깝게도 경쟁력이 없다. 그래서 아마도 어, 창원시 자체적으로 좀 소화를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창원이 그거를 뭐 처음으로 최초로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효성이랄까 아니면 그 에스케이 쪽에 뭔가 할 수 있는 자극적인 어떤 그런 자극은 줬던 어떤 그런 그 역할은 충분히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소한의 지금 아까도 이제 김, 김 대표님하고 계속 말씀을 했지만은 액체 수소를 만들려고 그러면 추가적인 전기값이 들어가고 추가적인 돈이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저장과 운송하라는 측면에서 경제적이기 때문에 액화수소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왕이면 경제적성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규모의 경제가 중요한 것이고 그 규모가 최소한 한 삼십 톤 per day는 되어야 경제성이 있고 있다, 있고 이 뭔가 시장에 공급하는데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액화수소 산업이라고 하면 강원도를 빼뜨릴 수가 없잖아요. 왜 강원도가 액화수소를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루게 된 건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글쎄요, 뭐 제가 뭐 그거야 강원도의 이제 그 지사님, 그 다음에 이제 그 담당하시는 과장님께서 훨씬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 제가 이제 한 삼, 사 년 동안 강원도 사업에 참여를 하면서 제가 보기에는 일단 강원도는 산업이 현재까지는 아, 관광산업이고, 그 다음에 청정한 어떤 자연환경을 바탕으로 한 관광산업이 주였기 때문에 그거를 해칠 수는 없죠. 그러니까 기존의 무슨 전통산업, 굴뚝산업을 거기에다가 유치를 해서 환경을 해친다라고 하는 거는 좋지 않은 방향이죠. 그러면 환경을 해치지 않고 뭔가 신산업을 할 수 있는 거를 찾다 보니 수소가 가장 적합하고, 더군다나 액화수소라는 것을 하게 되면 굉장히 그 우리나라 수소 공급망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강원도가 굉장히 그 좀 뭐라 그럴까, 인구도 좀 적고 그렇지만 사실 알고 보면 경기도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강원도에서 액화수소를 만들면 뭔가 이 수도권 지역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전국에서는 가장 먼저 액화수소에 관심을 보이시고 액화수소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밀어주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질문 넘어가기 전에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자면, 액화수소 하면 지금 대표님이 하고 있으신 하이리움 기업이 빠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이리움 기업은 어떤 걸 액체수소를 다루고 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하이리움 산업이 이제 창업한 지는 칠 년이 됐는데요. 이제 그 강상우 박사님과 마찬가지로 이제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어 저희가 산업부하고 이제 과기부의 이제 연구 과제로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수소를 액화하고 저장하는 그런 원천 기술을 했어요. 이제 그 기술을 이제 해가지고 예전에는 도대체 액화수소를 만들면 어디다 쓸까를 제 스스로도 몰랐었는데 한 칠, 팔 년 전에 창업하기 전에는 이 액화수소를 어디다 쓰면 좋을까를 생각을 해보니 아, 이제 수소차의 시대가 오고 어, 그리고 수소 발전의 시대가 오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액화 기술과 저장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모빌리티 시장에 뛰어들면 굉장히 큰 임팩트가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창업을 하게 됐고, 그래서 지금 현재도 우리가 어, 집중을 하고 있는 사업 분야는 수소 드론, 그리고 어, 수소차들의 충전을 위한 수소 충전소, 이 두 가지 사업에 어, 모든 역량을 다 집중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네, 박사님은 강원도의 액화수소 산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이제 처음에 강원도가 어, 전통적으로 강원도의 어떤 산업 구조를 보면은 탄광 산업이 주를 이뤘어요. 물론 이제 관광 산업도 있겠지만, 근데 아시다시피 이 석탄 이런 산업이라는 것이 이제 거의 뭐, 어, 사장됐다 그럴까요? 뭐 굉장히 이제 굉장히 축소가 됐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정선이라는 데가 석탄 산업으로 이뤄진 세워진 도시인데 그게 지금 카지노로 이제 이 구조가 바뀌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 강원도의 산업이 완전히 그 에너지 산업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 강원도가 어떠한 에너지로 이 패러다임을 전환할 것인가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도지사님께서. 그래서 어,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을 찾다가 아, 수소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 어, 또 추가적으로는 어, 지금 이제 아까도 뭐 기후변화 얘기도 하고 우리가 뭐 석탄 발전 이런 얘기 말씀을 드렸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강원도에서는 현재 짓고 있는 석탄 화력 발전소가 있어요. 아직 완공을 못했어요. 근데 뭐 이거를 야 지금 뭐 기후변화 뭐 난리 났는데 없애버려라 이럴 수는 없기, 없으니까 뭐 짓긴 짓, 짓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짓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탄소세에 대한 부담도 있고, 너희는 우리가 솔직히 한국이 사실은 기후 악당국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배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러면 상대적으로 그, 어, 석탄 발전을 하는 지자체는 뭐 중앙정부에 가서 뭐 너희 뭐 악당 뭐 이런 얘기 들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는 수소를 통해서 환경을 정화를 하고, 그래서 이 탄소세를 이 뭔가 경감시키는 효과를 갖고 오기 위해서도 이 수소에 올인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중에 효과를 우리가 이제 거둔 것이 뭐였냐면, 강원도에서 어, 이십 년 칠월이었나요? 그 액화수소 그 규제 특구화 사업? 음.
그렇죠. 규제, 규제자유 특구.
네, 그래서 예, 규제 자유 특구 사업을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우리나라 그 법규가 뭐, 뭐 안 되는 거는 무지하게 많아요. 되는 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액체수소로 뭐냐 해보려고 그러면 안 돼. 뭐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그리고 심지어는 하려고 그래도 이거 뭐 어떻게 해 그러면 뭐 법이 없는데요. 이러고 뭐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게 언제였던가요? 한 이 년 전이었나? 정부에서 뭐 샌드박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는 무엇을 해도 된다. 규제에 얽매이지 않고 그러다, 그러다, 그런 취지로 해, 이제 한 것이 그 규제 자유화 특구를 만들어서 그 규제 자유화 특구 내에서는 액체 수소에 대한 규제가 없지만, 있지만 거기서는 액체 수소를 어떻게 해도 무죄 삼지 않겠다라는 허락을 해준 거죠. 그래서 지금 액체 수소에 관련된 뭔가 뭐 하려고 그러면은 다른 데서 못 합니다. 그 강원도 규제 자유 특구 안에서만 할 수가 있어요. 법규상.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이러한 수소들을 이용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거 있는지 자세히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수소를 어디다 씁니까? 이런 얘기를 이제 질문을 받으면은 어 사실 이거 제가 좀 숨겨놓은 건데 로봇 쪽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라고 보고, 보고 봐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흔히 로봇을 얘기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만화를 많이 생각을 합니다. 뭐 어, 힘도 세고 잘 뛰어다니고 막 날아다니고 그러는데 문제는 그러한 에너지가 과연 어디서 올 거냐? 배터리로 할 거냐? 어, 제가 그때 그게 한 언제쯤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혼다라는 자동차 회사에서 아시모라는 로봇을 만든 적이 있어요. 아마 거의 한 십오 년 정도 전쯤으로 기억이 되는데 이 아시모가 어떻게 생겼냐면 인간형 로봇이에요. 그리고 뒤에는 무슨 저기 우주인이 무슨 뭐 산소통 매듯이 커다란 그 배낭을 하나 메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배터리예요. 그러니까 이 로봇이 움직이려고 하면, 물론 이제 그때랑 지금이랑 또 배터리 그 기술이 많이 늘어났겠지만 어쨌거나 이 굉장히 무거운 이 배터리를 짊어지고 다녀야만 겨우 가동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계단을 올라가는 시연을 하고 내려오는 시연을 하다가 꼬꾸라졌어요. <laughs> 그래갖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배터리가 다 돼서 떨어졌다는 등 아니면 뭐 열받아서 떨어졌다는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로봇이 움직이려고 하면은 굉장히 농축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거 수소로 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면은 어, 지금도 로봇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많은 분들이 로봇이 어, 제가 이제 이거를 혼자서 다니는 로봇을 뭐 standalone 타입이라고 저는 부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전기나 줄이 없이 그냥 아무런 연결 장치가 없이 혼자 다니는 거예요. 이게 standalone 타입인데 몇 분 못 갑니다. 그래서 대부분 로봇들은 무슨 인형처럼 줄에 매달려 있어요. 그 줄을 끊어놓고 가면 이게 꼬꾸라집니다. <laughs> 물론 뭐 요즘은 많이 발전해서 안 그런 로봇이 굉장히 많지만, 그래서 이 우리가 말 흔히 얘기하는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로봇을 구현하려고 그러면은 수소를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우리 김 대표님 말씀하셨지만은 반도체 공정에서 보면은 기, 지금 이렇게 합니다. 아까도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오물이 있는 수소로부터 여러 가지 필터링을 통해서 뭐 쓰리 나인, 파이브 나인, 식스 나인 이런 수소를 만들어서 반도체 공정에 투입을 하죠. 아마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는 수소는 아마 식스 나인 이상의 그 퀄리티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마 액체 수소에서 기화되는 거는 나오면은 아마도 그, 어, 거의 순도가 굉장히 높은, 어, 수소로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이거 약간 군사적인 목적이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우리가 그, 그, 이, 뭐라 그러죠? 뭐, 그, 그 해병대 보면 이, 그 침투하는 그 부대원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연료전지를 기반으로 한 그, 이 침투정이 있습니다. 뭐 잠수정일 수도 있고, 이게 보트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침투를 할 때 조용히 침투를 해야지 뭐 엔진 소리 우다닥 내면서 우리 침투합니다 하면서 알리면서 갈 수는 없잖아요. 물론 이제 뭐 이 노저가겠지만은, 그래서 기동력을 살린다 그러면은 이 연료전지 특화된 어떤 그런 그 침투 정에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유인 우주 개발 산업에 아주 꼭 필요한 어떤 그 액체수소가 응용처가 되겠죠.
네. 그리고 대표님, 저 대표님이 하고 계신 사업 중에 드론 택시와 수소 충전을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여기서 드론 택시와 수소 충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 뭐 드론, 그다음에 요즘에 유에이엠, 그 Urban Air Mobility, 뭐 이게 다 연관이 되어 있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사람이 타는 건 유에이엠이고 드론은 뭐 무인기죠. 사람이 타지 않는 것인데, 어, 배터리를 써서 지금 잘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나름. 그런데 에, 같은 얘기가 되겠지만 배터리로는 이제 오랫동안 떠 있지는 못하죠. 한 뭐 십오 분에서 길어야 삼십 분? 그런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 한 시간, 두 시간, 길면은 길수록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오랫동안 날아다니는 드론이라든가 유에이엠이 되려면 아마도 지금 유에이엠을 하겠다고 선언한 국내 대기업들이 꽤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현대차, 뭐 한화, 뭐 대한항공도 하시겠다고 그러고, 다 그런 곳들이 이제 문제가 될 게 뭐냐면, 기체는 어떤 형태로든 만들 텐데, 모터와 프로펠러를 갖는 기체를 만들 텐데 어떻게 오랫동안 채공할 수 있는 동력원을 확보할 것인가. 그거는 바로 수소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액화수소를 이용한 그런 드론과 유에이엠을 하게 되면 배터리 대비 채공 시간을 열 배 정도 늘릴 수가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저희가 뭐 국내를 포함해서 해외 드론 유에이엠 제작사들하고 수소 동력원 개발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추가적으로 저 궁금한 거 질문 하나 하면요.
네.
혹시 배터리를 수소로 많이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핸드폰도 요즘에 나중에는 수소 배터리로 이렇게 쓸 수 있나요?
뭐 그런 그 노력도 예전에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 에, 좀 배터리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저 뭐 디씨 전기 뭐 벽 전원 꼽아가지고 충전하는 거에 대해서 모든 분들이 그렇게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거나 또는 뭐 부담스럽다고 생각하는 게 없는데, 수소 그러면 일단 뭐 북한에서도 뭐 폭탄이라고 그러고 뭐 수소 하자니 왠지 뭐 폭발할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불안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들이 수소를 쉽게 집에서 무슨 라이터 기름 넣듯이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사실은 소형 수소 연료전지를 뭐 배터리 식으로 만들어서 뭐 휴대폰을 뭐 한 달 동안 쓰는 휴대폰을 만든다든가 이러한 시도들이 있었는데 중도에 다 탈락했죠. 아, 그런 인식의 벽을 넘기가 좀 어렵고 그래가지고요.
어, 그런 위험성이 있나요?
그래서 뭐 위험성이라기보다는 음, 뭐 그런 시장을 확보하기에 좀 어려울 거라고 하는 판단 때문에 아까 강 박사님도 좀 말씀을 하셨지만 그런 수소를 이용을 하는 파워팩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일반인보다는 군용이라든가 이런 데 사용하는 게 적당하다 생각을 해서 미국의 이제 다파라든가 이런 우리나라 방위청에 해당되는 곳, 방사청에 해당되는 곳에서는 그 군인들이 요즘 굉장히 전자장비가 많죠. 무슨 뭐 나이트 가글도 있고 무전도 해야 되고, 왜 요즘 영화 보면은 뭐 부대원들이 뛰어다니는 거를 그 뭐 워싱턴 디씨의 백악관에서 다 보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전자장비가 많이 달리다 보니까 배터리 몇 개 들고 가가지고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소와 연료전지를 결합한 파워팩을 다 군인들이 이제 달게 되는 그런 곳이 먼저 적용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언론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정말 안전한 연료라고 하는 거를, 에너지라고 하는 거를 좀 교육을 시켜야만 나중에 일반인들도 쉽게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수소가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인식의 한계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수소하면 폭탄, 그런 분들이 꽤 많을걸요, 지금도?
네. 박, 네, 박사님 생각 정리해 주시고 마무리할게요.
그, 그게, 예, 제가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 어, 최, 최근에 제가 어떤 그 인터뷰 하시는 다른 분 인터뷰를 봤는데 그분도 저랑 똑같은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그분이, 저는 이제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그 터미네이터 투에 보면은 그 아놀드 슈바제네거가 터미네이터잖아요. 근데 이제 어디 가다가 사막 같은 데 지나가다가 가스팍을 탁 열어 제끼면서 어, 이 다 쓴 연료전지라 그러면서 이 창밖으로 다 집어 던집니다. 그럼 얘가 굉장히 큰 폭발이 일어나요. 이거 굉장히 수소산업에 마이너스 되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연료전지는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그냥 던지면 그냥 쿵소리밖에 안 나요. 그런데 마치 그게 무슨 폭탄 터지듯이 터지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어, 위험한 거구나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영화 산업도 인식의 한계가 거기까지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많은 이제 이 과학하시는 분들이 영화에서의 오류 이런 걸 많이 찾아요. 이 말도 안 되는 얘기. 근데 그게 대표적인 말도 안 되는 오류고, 그로 인해서 이 수소 산업을 뭐 한 몇십 년은 뒤로 이 끌어당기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한 거죠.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 대표님 뭐 배터리하고 수소 연료전지를 비교를 해주셨는데, 아까 이제 우리 그 사회자님께서 뭐 이 우리 핸드폰을 수소 연료전지로 쓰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어 어느 정도 크기하고 에너지 소스하고 어떤 그런 이 뭐라 그럴까요? 뭐 밸런스라 그럴까요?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우리가 좀 더 이제 이게 모르겠어요. 다음 질문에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전기차하고 수소연료전지차가 서로 싸웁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질문을 이렇게 많이 받아요. 전기차가 맞아요? 수소 전기차가 맞아요? 물어봐요. 저는 그게 서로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용도가 다른 거죠. 전기차는 전기차 나름대로의 용도가 있고 수소차는 수소차 나름대로의 용도가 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전기차는 물론 나중에 뭐 배터리 기술이 뭐 엄청 좋아져가지고 뭐 한 번 충전해서 뭐 천 킬로미터 이상을 가고, 뭐 지금도 천 킬로미터 간다고 얘기하시는 뭐 자동차가 있긴 하지만은 뭐 천 킬로미터가 뭐 보통으로 가고, 어 뭐 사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제주도 가서 자동차 전기 자동차 빌렸는데 거기 빌려주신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 키로수가 오백 킬로미터가 타더라고요. 그 코나가. 근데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지면은 반 남았다고 생각하지 말래요. 그때부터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다고 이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전기차가 백, 천 킬로미터 갑니다, 오백 킬로미터 갑니다라는 거는 미안합니다. 약간의 좀 과장이 있다라고 봐지는 거죠. 그리고 전기차가 어, 뭐 에어컨 틀고 여름, 저 겨울철에 히터 틀고 이러면 이 이제 엄청나게 그 이 쓸 수 있는 거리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는 가까운 곳, 출퇴근용, 뭐 이, 이런 쪽에 적합한 거고, 그리고 수소연료전지 차는 소형보다는 대형. 그러니까 왜 대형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버스라든가 뭐 트럭이라든가. 근데 그럼 트럭을 전기차로 하면 어때요? 버스를 전기차로 하면 어때요? 근데 버스나 트럭의 목적이 뭔가요? 뭔가 짐을 실는다거나 사람을 많이 싣고 가는 목적이잖아요. 버스나 수소는, 아니, 저기, 저기 트럭은. 근데 문제는 그걸 만약에 배터리로 구동을 한다 그러면은 배터리가 무지하게 무겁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제가 이제 정확하게 따져보진 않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버스가 한 대가 오십 명의 사람을 싣고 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하다 보면은 한 스물다섯 명 정도의 몸무게 정도 되는 배터리를 장착을 해야 싣고 가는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게 자기가 짊어지고 가야 되는데 무게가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트럭이나 이 버스나 이런 대형 차는 전기차로 가는 거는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이다. 그래서 지금 뭐 요 최근에 보니까는 일 톤짜리 전기 뭐 뭐라 그러더라, 뭐 무슨 포톤가 이거 굉장히 뭐 인기 많다 그러는데 어 굉장히 그 싣고 갈 수 있는 그 킬로그램을 많이 까먹고 가는 거다라는 거를 아마 그 차주분들께서는 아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운영처가 서로 다르다, 서로 경쟁 관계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싶어요.